아, 진짜 이거 지렸다. 자, 요 빨간 겐지 저거든요. 뭐야? 자, 보세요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래서 C9을 할 수 있었는데 모이라가 눈치챘어. 그래서 에라이 아, 키리코구나. 어쨌든 에라이 싸웁니다. 자, 때려요. 아하, 하필 질풍참 쓰기 바로 0. 몇 초 전에 2대1 됐어. 큰일 났어. 근데 일단 버텨, 일단 버텨. 궁 좀만 있으면 채워지거든요. 궁 채워버려. 자, 근데 이때 화물에서 안 떨어지느라 마음 놓고 킬을 못했는데 키리코 잡았어. 얘 잡았어. 짜스. 아이, 나 영웅이다, 영웅이다 했는데 이 새끼가 또 나왔어. 근데 이 바보가 일단 밑에다 놨죠? 튕겨내기 짜스. 아, 이거 여러분 이렇게 그냥 가볍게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지. 이때 채팅창 난리 났어요. 뭐라 했냐면요, 봐봐요. 이 짱이다 요거 보이죠? 그거 전에 이게 와 good good 뭐지 개굿 이랬는데 개nice 막 이랬는데, 아 잘했당 good good carry 히히 개굿. 자, 그렇습니다. 아, 그리고 황금 스킨 처음 샀는데 이게 멋지지 않으니까 애들이 뭐가 멋지단 거야? 이래가지고 아니 스킨 멋있잖아 별로 이래서 그 채팅 찍을라 했는데 저장공 없다 해가지고 못 찍었어요. 뭐야 얘 뭐하니? 어우 씨. 아, 우리 팀이구나. 아, 그렇지, 나이스. 아, 얘가 파지 가져왔어. 이때 잘한 거 있었는데 하이라이트 캡처를 못했거든요. 오, 아 맞아, 나 이때 요단강을 또 바꿨어. 왜냐면 애들이 이제 좀 뭔가를 깨.